김치국물. 한창 나 잘났다고 생각할 때였다. 밥상에 놓여진 반찬 중에서 특별한 것이 있으면 개걸스럽게 그것만을 공략하는 오빠에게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다른 사람도 생각해야지 라며 따져 물었던 18즈음이다. 엄마가 맛있는 반찬에 손을 대지 않고 김치국물을 수저로 떠드시는 모습이 왜 이리 초라해 보였을까? 그리고 김치국물은 버리는 거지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건 무슨 연유에서일까? 그랬으니 매번 엄마의 김치국물 먹는 모습이 못마땅했고 어느 날엔가는 퉁바우를 주며 버리는 것을 왜 먹냐고 따지기까지 했다. 그런데도 엄마는 매양 빙그레 웃으시며 잘못이라도 한 것 같은 표정을 지으셨다. 난 잘난 막내딸로 재판관이라도 된 것처럼 내 생각의 잣대를 가져다 대고 있었다. 왜 당당히 김치국물이 얼마나 맛있는지 아니? 모든 양념이 어우러져 있는 진땡이란다. 너도 한번 떠먹어 보렴. 그럼 그런 소리를 하지 않을 거야. 라는 항변을 하지 않으셨을까? 요즘 고기를 먹고 약간 느끼할 때 매콤새콤한 김치국물 한 수저 떠먹어보면 다음 또 다음 계속 먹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시원하다. 이제 그때 내가 퉁바우 줬던 엄마 나이가 되고 보니 무지로 날뛰던 그 시절이 떠오른다. 내 생각이 다 맞다는 것으로 점철되어 오는 동안 상처받고 마음 불편했을 상대들에게 사죄라도 하고 싶다. 어찌하겠는가, 시간은 흘렀고 이제 알았으니 삶이란 모순을 토해내고 모순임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것.
존재로 소중하지 않은 영혼은 없으며 그 또한 그 체험을 하고자 한다는 것. 엄마, 철없던 막내딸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한 거 죄송해요. 그리고 김치국물이 너무 맛있어 그릇째 들고 먹는 나를 보면 빙그레 웃음이 나요. 보고 계시지요? 그런 막내딸 모습을.